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이번 주간은 10월 마지막 주간이네요. 10월 달을 보내고 또 11월을 맞이하는 그러한 복된 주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월요일 저녁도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고학을 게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38장 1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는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물두멍입니다. 독감을 예방하는 방법이 외출에서 돌아와서 손 씻는 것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의 예방책도 마스크 쓰기와 손을 자주 씻는 것이라고 말하죠. 손에 많은 병균이 있지만 씻기만 해도 깨끗해진다고 합니다. 물은 몸과 옷, 대기와 땅을 씻어서 정결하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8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라고 합니다. 자, 물두멍은 직경 4규빗, 한 1.8m 정도가 됩니다. 높이가 3규빗이면 1.4m 되어지는 놋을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그 물두멍에는 40밧, 지금으로 치면 880리터의 물이 들어갑니다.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 손과 발을 씻어서 정결케 했습니다. 물두멍으로 정결케 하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제사장 위임식 할 때에 회막문으로 들어가서 물두멍에서 씻기고 제사장의 옷을 입혔습니다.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의 의복을 입기 전에 물두멍의 물로 몸을 씻어서 정결케 했다고 합니다. 물두멍의 물은 몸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성막들에서 일하면서 피가 묻고 먼지가 묻습니다. 그리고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씻어서 깨끗하게 합니다. 물두멍을 통해서 부정하게 된 것들을 정결하게 합니다. 성막에 들어오면 번제단이 있죠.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을 제물로 바치고 제물이 불살라지면서 자신의 죄를 용서받습니다. 번제단을 통해서 죄가 사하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물두멍을 통해 다시 깨끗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중적인 정결법을 준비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죄사함을 받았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 용서를 받았지만 아직도 옛 습관이 남아 있습니다. 계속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피로 사함을 받았을 뿐 아니라 물로 정결케 해야 합니다. 8절 말씀을 보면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고 합니다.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물두멍의 재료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준비했습니다. 자신들이 사용하는 놋그릇을 들여서 물두멍을 만들었습니다. 놋거울은 당시에는 귀한 것이었습니다. 여인들이 자신의 몸을 살피고 치장하는 데 필요했습니다. 여인들은 물두멍의 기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더러운 것을 정결케 하는 물두멍을 자신들이 준비했습니다. 거울을 보며 여인들이 자신의 몸을 깨끗이 단장하듯이 물두멍이 성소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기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정결함을 원하십니다. 목욕을 한 사람이라도 매일 발을 씻어야 하듯이 한 번의 정결이 아니라 날마다 정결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물두멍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정결 사역에 그의 백성들이 참여하기 원하십니다. 자신의 소중한 것을 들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정결케 하기를 원했습니다. 여인들이 놋거울을 드린 것을 특별하게 기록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세수하며 손과 발을 씻듯이 마음과 생각을 정결하게 씻기 원합니다. 몸을 깨끗이 하면서 몸이 건강하듯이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서 정신과 영혼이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물두멍을 오늘 묵상하면서 내가 얼마나 정결한지 그 정결함에 대한 것들을 한번 깊이 묵상하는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정결함은 중요합니다. 손과 발뿐 아니라 마음도 깨끗해야 합니다. 물두멍을 통하여 정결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정결을 요구하십니다. 오늘 내가 정결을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